어느새 우리 삶 깊숙이 인공지능이 들어와 있습니다. Chat GPT가 다양한 정보 서치와 창작을 대신해주고 AI 창작물들의 저작권에 대한 전 세계의 논의가 활발합니다. 우리는 유튜브에서 에이아이로 실제 아티스트의 목소리를 따서 노래를 커버하는 AI 커버 컨텐츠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핸드폰 앱을 통해서 쉽게 과거와 미래의 나를 만날 수 있습니다. 또한 대형 기획사와 영화사들도 기술 협약을 통해 에이아이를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K-pop 대형 레이블 하이브에서는 지난 오월 미드낫이라는 프로젝트를 론칭하는 등 최첨단 AI 기술을 음악에 접목시키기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하이브 이현의 분신 미드나트가 디지털 싱글 마스커레이드를 한국어로 발매했습니다. 하지만 AI 기반 발음 교정 기술 덕분에 영어, 스페인어, 베트남어 등 여섯 개 언어로 곡이 제공되었습니다. 보이스 디자인 기술을 통해 탄생한 이씨의 여성 목소리를 담았고 이에 뒤처지지 않기 위해 엔시티, 에스파 등 A급 스타를 배출한 K-pop 강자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도 AI 대세에 뛰어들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에이아이가 프로듀싱한 가상 가수 네비스를 삼십 년 역사상 처음으로 공개해 아티스트 라인업을 더욱 다양화할 계획입니다. 네비스는 걸그룹 에스파의 프로모션 콘텐츠의 도우미로 등장하는 가상의 여성 캐릭터로 이미 대부분의 K-pop 팬들에게 친숙한 이름입니다. 음악평론가 김도원은 코리아 타임즈에 가상 아이돌은 계속해서 등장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금도 그들 중 상당수는 여전히 K-pop 시스템에 매달려 K-pop 작곡가들이 작곡한 곡을 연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음악 창작 과정에 AI 기술을 더욱 활용한다면 또 다른 돌파구를 마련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가상 에이아이로 만든 K-pop 그룹도 데뷔를 했습니다. 이터니티가 그들입니다. 이터니티의 열한 명의 멤버 중 누구도 실제가 아닙니다. 다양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 행동 연기를 하고 그들에게 딥페이크 기술로 멤버의 얼굴을 입혀 만들어집니다. 이천이십일 년 데뷔한 이터니티는 기술의 발전과 함께 점점 더 사실적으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미디어 아트를 활용하여 단독 콘서트도 개최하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가상의 K-pop 그룹은 팬과의 소통에 큰 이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초에는 비디오 게임 퍼블리셔인 넷마블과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모회사인 카카오 엔터테인먼트가 만든 소속사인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가 가상 걸그룹 메이브를 데뷔시켰습니다. 메타버스 엔터테인먼트는 AI 언어 프로그램의 발전으로 팬들이 자신의 아이돌과 대화하고 개인적인 관계를 구축하는 것이 가능해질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어제 이야기한 내용을 기억할 것이고 이전 대화 내용에 대해 계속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라고 그는 회사의 AI 창작물과 아이폰의 가상 비서인 시리를 비교하면서 말했습니다. 그들은 당신을 기억하고 당신에 대해 알게 될 것이고 그들은 그 정보를 바탕으로 대화할 것입니다.
아티스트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는 작곡가, 웹툰 작가 등 창작의 영역으로도 빠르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의 발전이 항상 긍정적인 결과만 주지는 않습니다. AI 작곡가가 늘어나면서 사람들은 무료로 활용할 수 있는 AI 창작 음악을 선호하게 되며 이로 인해 인간 작곡가들의 생계에 문제가 됩니다. 또한 에이아이는 대규모 음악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여 창작을 하게 되므로 확인되지 않는 저작권 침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웹툰은 정상적이지 않은 사물과 인물의 배치로 팬들에게 큰 실망감을 안겨주기도 합니다. 우리는 기술의 발전은 막을 수 없으며 이러한 사회 트렌드에 적응하여 문제의 발생을 최소화하고 법적인 보호와 처벌의 근거를 빠르게 만들어 대응해야 할 것입니다. 빠른 기술의 발전이 문화 컨텐츠의 다양성을 제공하고 인권을 침해하지 않으며 보다 삶을 편안하게 영위하는 방향으로 적용되기를 기원합니다. 분영문화톡 채널을 구독하시면 영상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분영문화재단이었습니다.